네, 지금 나와 있는 현장은 디프코리아 원주점입니다. 지금 새로 오픈하셨어요. 디프코리아 원주점 프로샵이에요. 아, 오늘은 저희 디프코리아 원주점에 지금 저희가 어, 왔어요. 새로 오픈하셔가지고 어, 진작에 오픈하셨는데 바빠서 어, 자주 못 왔는데 저희가 어, 오늘 처음으로 디프코리아 원주점 어, 방문했습니다. 지금 PPF 시공과 어, 썬팅 시공 그리고 undercoating까지 어, 정말 바쁘게 돌아가고 있어요. 작업이. 어, 디프코리아 원주점 그리고 충주점, 어, 제천점까지 이렇게 세 군데를 동, 같이 하시는 사장님이 한, 한 명이 같이 하시는 건데 어, 지금 여러 가지 작업을 같이 하고 계세요. 뭐 화물차 적재, 뭐 견인장치, 뭐 내비게이션, 블랙박스, 뭐 열차단, 뭐 썬팅부터 hardtop 모두 하고 있습니다. 아, 최석호님 안녕하세요. 뭐 루프 박스, 유리막 코팅, 세라믹 undercoating, 뭐 차에 하는 건 다 하시네요 여기는요. 네, 점심 맛있게 드셨나요? 저희도 맛있게 먹었습니다. 여기 원주점에 또 오니까 또 이렇게 마, 맛집을 또 이렇게 데려가 주시더라고요. 그 더덕 먹었습니다. 더덕. 더덕 정식 먹었어요 저희. <coughs> 지금 마당이 굉장히 큰데요, 여기 원주점이. 아, 보시면 그 시공 차량이 엄청 많습니다. 아, 이두리님 안녕하세요. 지금 마당에 지금 시공해야 될 차량들이에요. 전부 다 이게 어마어마합니다 지금. 자, 여기 보시면은 hardtop, 렉스턴 스포츠의 hardtop 종류별로 이렇게 세팅을 해놓고요. 여기서 이제 선택을 할 수 있게 이렇게 또 세팅이 돼 있어요. 여기 원주점 확실히 강원도라서, 강원도라서 그런지 저 뒤쪽으로 산이랑 뭐 아주 경치도 좋고요. 공기가 정말 좋아요 일단. 아, 지금 뭐 어떤 시공을 하고 있는지 한번 들어가 볼까요, 매장 안으로.
아, 체크님 안녕하세요. 지금 여기 밖에 있는 차량들 어, 전부 다 썬팅, 언더코팅, 그 다음에 뭐 유리막 코팅, PPF, 예, 다 지금 시공이 돼 있는 차량들이에요. 다 여기서 시공한 차량입니다. 방금 지금 그 시공을 끝내고 나온 차량인데 어, 앞범퍼 PPF 시공을 지금 막 맞춰가지고 어, 지금 시공을 완성한 다음에 밖으로 이렇게 꺼내놓은 차량이에요. 네, 여기 차가 지금 일단 작업 차량이 지금 마당에 작업을 해야 될 차량만 한 열 대가 넘어요. 지금 하루에 보통, 보통 한 여덟, 여덟 대 정도? 예, 여덟 대. 그러니까 여덟 대라고 하면은 썬팅, 언더코팅, 그 다음에 뭐 이거 하드탑, 그 다음에 뭐 유리막 코팅 등등 이 작업 한 대가 할 수 있는 작업이 전부 다 해서 여덟 대, 하루 소화할 수 있는 게 여덟 대라고 합니다. 지금 화면에서 보시는 오른쪽이 어, 휴게실, 그리고 제품들 세팅되어 있는 음, 진열이 돼 있어요, 제품들이. 그리고 이제 이쪽으로 보시는 데가 작업실. <clears throat> 작업실 한번 들어가 볼까요? 작업실을 들어갈 그 손, 문 손잡이가 없어요. 이거 어떻게 들어가야 되지? <laughs> 안에서 안 열어주면 못 들어가요, 이거. <laughs> 밖에 손잡이가 없습니다, 점장님.
네.
밖에 손잡이가 없어요.
일부러 저희가 안 만들어 놨어요.
아, 아무도 들어올 수 없게.
네.
아, 썬팅 지금 막 출고됐는데 또 들어올 차량 없어요?
이하 될 뻔했어, 이하.
지금 작업할 차량이 이제,
많죠? 많죠? 많이 밀려 있죠.
예, 지금 썬팅 한 대가 또 막 출고가 됐는데 어, 다시 또 한 대가 또 들어와야 됩니다. 썬팅할 차량이. 아, 오로치님 안녕하세요. 어, 지금 일이 너무 많으시고 많이 밀려 있다고 해서 저희가 지금 그 도와주러 PPF 시공을 좀 도와주러 왔어요. 너무 일이 많아서. 지금 PPF 시공을 하려고 준비된 차량이 스타렉스예요. 솔직히 스타렉스의 앞범퍼, 뭐 본네트 이렇게 PPF 시공하는 차량이 많진 않을 거예요. 자, 이 차량 피피에프가 이제 시공될 차량인데 본네트하고 앞범퍼 시공을 하실 거예요. 그 헤드라이트 시공을 하시고 한 이 주 정도 타셨는데 어, 날파리가 막 터졌는데 헤드라이트에 날파리가 터졌을 거 아니에요? 아, 이게 너무 깔끔하게 잘 지워지더라. 아, 너무 마음에 든다 해서 범퍼하고 본네트까지 시공을 하러 추가로 하시러 지금 오신 거예요. 헤드라이트 마셨다가.
너무 만족하셔가지고요. 어, 항상 그 PPF 저 나노퓨전 필름 그 말씀을 드리는데, 저희 디프코리아에 쓰는 나노퓨전 필름의 장점이 바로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또 여름철에 날파리가 터졌을 때 그 터진 자국이 박히지가 않고 어, 손쉽게 제거가 된다는 점, 필름에 어, 쩌들지가 않고 쉽게 제거가 된다는 이 장점, 이게 여름철에는 엄청난 장점입니다. 이게 지금 이제 썬팅을 또 하려고 들어오는 차량은 이제 소나타 디엠팔, 네, 디엠팔 차량이 어떤 거요?
이거 한번 보여줘야 되는 거 아니야? 연무? 연무, 연무.
여기 또 썬팅에 또 성지예요, 성지. 여기 보세요. 어, 연무 시스템. 예. 그 공기 중에 있는 먼지를 싹 가라앉혀 주는 거죠, 이게. 연무 시스템입니다, 이게.
차 들어오는,
차량가 딱 입고되면서 이렇게 어, 연무 시스템.
딸려 들어오는 먼지.
차가 들어오면서 같이 들어오는 그 먼지를 바로 가라앉혀 주는 거예요. 가게가 엄청 널찍해서 어, 작업하기 정말 좋아요. 지금 널찍해가지고 차를 두 대가 차를 동시에 다 문을 열어도요 걸리적거리는 게 없어요. 널찍해서. 그리고 썬팅지는 이렇게 어, 컴퓨터 프로그램을 이용한 예, 재단기를 이용해서 시공을 하기 때문에 뭐 차에다 칼을 대지 않습니다. 이렇게 뭐 앞유리면 앞유리 모양에 맞게, 측면 유리는 측면 유리 모양에 맞게 나오기 때문에 뭐 칼을 대서 shaving을 친다든지 뭐 그 칼 끝으로 긁어낸다든지 이런 게 없어요. 그냥 그대로 붙이면 끝나요. 칼을 대지 않습니다. 소나타 디엠팔 지금 썬팅 이제 시공을 할 거고요. 아, 저희는 지금 너무 일이 바쁘시다고 해서 저희가 지금 도와주러 왔는데, 어, 스트랙스 본네트와 앞범퍼 PPF 시공을 좀 도와드리려고 그래요. 일단은 이제 좀 시공을 하는, PPF 시공하는 거 뭐 항상 몇 번이고 지금 보여드리고 있지만, 어, 스타렉스가 시공되는 걸 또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일단 제가 그 핸드폰 거치대를 안 갖고 왔어요. 그래서 일단 한번 거치를 할게요. 제가 위치를 맞춰가지고. 자, 지금부터는 이제 별 말이 없을 거예요. 작업을 진행하기 때문에 말 없이 진행하겠습니다.
아, 지금 현장은 디프코리아 원주점이에요. 원주점. 디프코리아 원주점. 오케이, 세팅 완료. 네. 자, 본네트부터 시공을 하겠습니다. 본네트. 지금 준비는 다 했어요. 어, 검은색 차량들은 PPF 시공을 잘못하면 좀 많이 지저분하게 보일 수 있어요. 검은색 차량 같은 경우는 시공할 때 조금 까다롭긴 하지만
아까 이거 어디 갔냐?
좀 미끄러운 거 뭐 하나 있어야 돼.
아, 그 이거 아니 아니 이거 분무기 분무기 새거 하나 없어요?
그 알코올인데? 세분무기, 세분무기 하나 있어.
새거. 어, 물 받아가지고 저걸로 거기만 코너가
코너 자리만 쓰면 되니까. 이 스타렉스 그 본네트 같은 경우는 지금 보시면은 뭐가 평평해 보이고 쉬워 보이지만은 이게 완전히 이렇게 둥그렇게 돼 있어요. 이렇게. 그렇기 때문에 필름을 처음에 고정을 시킬 때 그냥 고정시키는 게 아니고 이렇게 이 방향으로 이렇게 당겨서 고정을 잘 하셔야 돼요. 그게 팁입니다. 팁.
다 안 하고 있는 거 아니야?
미안해. 한번 해봐. 자, 스타트.
여기.
어? 어, 시끄러. 어, 자, 자. 미끄러.